매주 토요일 저녁 공 45개가 섞이고 섞여 차례로 굴러나오는 번호 6개는 누군가에게 일확천금을 안겨줍니다. 지금까지 나온 번호를 통계학적으로 분석해 성업 중입니다.
39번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2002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매년 11월에 지금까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거든요. 이게 그 일종의 과거의 패턴이 될 수 있는 거죠.
지난 7월 30억여 원의 로또 1등에 당첨된 권모 씨. 당시 인터넷에 청소 용역 일을 하는 어머니에게 수술을 해드릴 수 있게 돼 기쁘다는 심경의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.
아, 진짜 아무 생각 안 들더라고요. 별로 실감도 안 나고 세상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. 멍해졌어요, 진짜.
고졸 출신의 생산직 근로자로 일하던 권 씨. 당첨된 뒤 유일한 변화는 부모님으로부터 상속된 빚 2억 원을 갚고 2천만 원대 중고차를 산 게 전부입니다. 나머지 돈은 은행에 넣어두고 이자 소득을 받아 생활하고 있습니다.
저한테는 솔직히 1억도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금액만큼 큰 금액이었는데, 네, 똑같아요, 근데. 저도 솔직히 사람이에요, 근데 정말 좋은 집 사고 좋은 차 끌고 다니면서 폼나게 살고 싶긴 하죠. 그게 잘못된 사례인 것 같아요. 그렇게 사는 게. 그러니까 뉴스거리가 되고 화제거리가 되는 것 같아요. 네. 그냥 저는 평범하게 사는 게 좋아요.
1,000원어치 이상의 활력을 얻을지. 번호 추출기 안에서 돌고 있는 건 공 45개가 아닌 우리 자신일지도 모릅니다.